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다짐합니다.
아낌없는 행정지원과 관심을 가져주신 이덕수 의장님을 비롯한 성남시의회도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우리 사회의 소통과 화합을 이끌어내는 것은 단지 순수한 마음 하나로부터 시작됩니다. 특히 재난이 닥쳐올 때, 누군가 간절한 도움이 필요할 때 먼저 나서서 헌신하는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의 모습에서 비친 순수한 마음은 다른 사람도 함께 할 수 있도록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는 큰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. 냇물이 모여 큰 바다를 이루듯 여러분들의 손길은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내고 우리 성남시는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. 다시 한번.
탄소중립 실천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잘하셨네요.